부산과 울산, 경남이 하나의 경제, 생활, 문화 공동체를 만드는 부울경 메가시티. 지금까지 행정 절차가 진행되었고 올해 특별지자체 출범이 예고돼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과정에서 부울경의 주인인 지역민들의 목소리는 얼마나 반영됐을까요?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, 그리고 무엇을 바라는지 직접 들어봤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바로 경남 양산시입니다. 경남은 물론 부산과 울산을 모두 접하고 있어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곳인데요. 이곳 양산시의 시민들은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?
남편은 울산으로 출근하고 저는 부산으로 출근하는데 교통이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. 그 부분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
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은 기업이 유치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 되면 뭐 이 어려운 이 경상남도 부울경 쪽에서 많은 경제적 이점이 있을 거기 때문에.
이곳은 울산시청입니다. 울산은 동해남부선 개통으로 부산과 더 가까워졌는데요. 동남권 광역철도망의 요충지가 되는 곳입니다. 경남과 조금 분위기가 다른데요. 걱정하는 목소리부터 나왔습니다.
부산 경남 교통망은 편리해지지만 아마 울산의 소비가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경제에는 별로 좋은 영향이 아닌 것 같은데요.
하지만 뭉쳐서 커지면 경제는 좀 살겠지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.
부울경 메가시티가 이제 진행된다고 한다면 교통망 확충되고 그 부울경의 그 각 도시의 장점을 잘 살려 나갔으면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
이제 부산으로 왔습니다. 앞서 양산과 울산 시민들은 메가시티에 대한 기대감과 인구 유출 우려 등 다양한 의견을 나타냈는데요. 그 가운데서도 교통망 확충이 시급한 과제로 꼽혔습니다. 그러면 부산 시민들은 어떨까요? 아직 어둠이 깔린 아침 시간, 경남 창원에서 부산으로 출근하는 김상수 주무관입니다. 1시간 넘는 통근 시간이지만 창원의 생활 기반이 있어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. 메가시티는 김 주무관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?
부산, 울산처럼 부산 경남도 철도가 이어진다 하면 저처럼 이제 장거리 출퇴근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한 이제 우리 부산 경남에 있는 더 활발한 인적 교류에도 큰 기여가 될 것 같습니다.
부산 시민들에게도 중요한 질문은 그래서 뭉치면 뭐가 달라지느냐입니다.
부울경 메가시티가 활성화되면서 이제 부산의 기업들이 좀 많이 유치되면 좋겠습니다. 이제 청년들이 이제 부산 생활권을 유지하려면은 이제 공기업이나 아니면은 대기업 말고는 기업들이 많이 없는데.
행정구역이 달라서 또 지역 이기주의 때문에 산업 연관성이 떨어져서 교통망이 부족해서 등 시민들이 생각하는 협력의 장애 요소는 많습니다. 이왕 뭉치기로 했으니 이제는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. 지방에 사는 우리 삶이 나아지려면 무엇보다 우리의 의지가 가장 중요할 테니까요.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.